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운 좋게 요 신규 총기 하얀 천사 크레이트 상자에서 나오는 요 M249 전설 총기를 치킨 메달로 뽑았잖아요. 제가 이 전설 총기를 처음 뽑아갖고 레벨업을 처음 해봐갖고 아까 모르고 레벨업 부품이 한 개밖에 없는 줄 알았어요. 그래서 레벨업을 지금 보니까 2까지 하나를 올렸거든요. 근데 3까지 올릴 수 있는데 그걸 몰랐어요. 보시면 킬 사운드가 있고 또 총구 임팩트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올려보겠습니다. 총구 임팩트로. 킬 사운드? 킬 사운드로 좀 아닌 것 같아요. 별로인 것 같아서 총구 임팩트, 총 쐈을 때 불꽃 튀기는 거, 레벨 하겠습니다. 와, 3이다. 와, 3을 올렸고요. 그리고 다음 레벨업에도 부품이 하나가 들어간다 그러면은 레벨 4부터는 이제 총이 좀 총다워지네요. 빨리 이번 시즌 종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시즌 들어가 보면은 보자, 63일날 끝나나 보네. 63일간이네 시즌이 보이죠. 1시즌이 지금 39일 이제 지나가고 있고, 결과 보상으로 또 이렇게 지금 현재 제가 마스터긴 하지만 현재 티어는 제가 컨커러를 찍었습니다. 결과 보상으로 또 총기 부품 토큰을 준단 말이죠. 그래서 이제 레벨 4에 찍었을 때도 그 부품이 하나만 들어간다 그러면은 요 보이시죠? 요 두 개 준단 말이에요. 여기 AR 또는 그 LMG 토큰, 요거 기관총을 또 할 수 있는 거, 그리고 또 이건 스나고, SR이나 DMR 토큰, 이건 스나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거 이렇게 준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4로 이제 올라갈 수도 있어요. 4로. 예. 컨커러를 찍었잖아요, 제가. 예. 보시면 창고 들어가 볼게요. 어딨냐 내 후라이팬이. 예, 프라이팬 이렇게 있어요, 제가. 예. 이렇게 시즌 시작하자마자, 예, 찍었기 때문에, 프라이팬 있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찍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시 들어가 보면 총기 다음은 이제 레벨 4 찍음 이건데, 뭐야, 킬사운드를 찍어야 되는 거야 또? 상관없지 이제 올라가나 보네. 아, 이거 그냥 다시 찍어야 되나 보네요. <laughs> 예, 그래서 4가 되는가 보다. 그죠? 세 가지 다 찍어야 되나 보다. 어쨌든, 예. 빨리빨리 좀 시즌 종료가 저는 됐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아니면 또 하나 더 뽑아야 나와주면 좋겠지만, 아, 이건 좀 욕심인 것 같기도 하고, <laughs> 예, 다른 사람도 뽑아야 되니까, 예, 나와주면 좋겠지만, 예, 일단은 치킨 메달 모으면은 뽑기를 도전해봐야 되겠어요. 예, 좀 궁금하기도 하고 빨리. 예, 일단 한번 염수장 가볼게요. 예, 불꽃이 얼마나 잘 튀는지 좀 해야 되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 뭐야, 염수장도 이게 매치되는데 시간이 걸리네. 아, 이번 주 치킨을 좀 먹어야 되는데 치킨을 못 먹네요. 잘. 예. M49 어디 있더라? 일단은 지금은 총기 스킨 이쁜지를 잘 모르겠어요. 예. 그냥 일반 M249보다는 그냥 좀 색깔이 있는 정도 그냥. 예. 아직까지는 이쁜지 모르겠고 레벨 4부터는 돼야지. 아, 좀 이렇게 천사총 같구나. 예. 엔젤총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. 잠깐만, 어디 갔어 가방. 연습장을 이렇게 안 돌아다니는 거 좀 잘 몰라요. 뭐가 뭐 있는지. 그 5탄이 아, 커스텀도 해봐야 되는데, 그죠? 커스텀 이거는 1번, 얘는 2번. 아, 배우를 이렇게 봐야겠구나. 오케이, 가자. 바라바라바라밤. 오, 총구 좀 튀기, 불꽃이 튀나? 좀? 잠깐만, 이런 식으로. 오, 잘 튀어요, 역시. 야, 레벨한 보람이 있네, 그래도. 튀니까. 괜찮네. 하, 제가 원래 M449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연습을 해야겠네요. <laughs> 예. 제가 원래 팩트를 좋아하거든요. 예. 저는 솔직히 이 뽑기 시작하기도 제가 할 때도 그랬지만은 이것까진 바라지 않았어요. 그냥 예, 팩트 섞기 나와줬으면 그냥 그거 크게 욕심 안 부리고 했는데 이렇게 나와줘서 좀 좋긴 하네요. 그래도 왜 요즘에 제가 좀 콩쿨 메타에 좀 재미를 붙였기 때문에 그렇죠. 자, 이제 오, 이것도 예? 약간 느낌이 약간 이렇게 방패가 있으니까 석궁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. 날개도 이렇게 방패, 아, 방패 꼭 날개 같아. <laughs> 날개란 자꾸. 예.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도트가 있잖아요. 도트가 그냥 흰색 도트는 게 좀 아쉬워요. 이걸 딱 이렇게 천사의 좀 날개 모양으로, 아니면 천사의 딱 이렇게 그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었으면은, 아, 천사는 날개가, 예, 제일 중요하죠. 딱 도트, 이 딱 기본 도트가 이게, 아, 좀 아쉽긴 하네. 기본 도트를 근데 날개로 안 만든 이유는 또 어떻게 보면은 이게 또 총기 레벨업 4가 되면은 그게 또 되죠. 그 뭐라고 해야 되나, 날개가 생기니까 뭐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예.
일단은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너무 만족스럽고요. 예. 아, 근데 무과금인데 이게 또 나와주다니 진짜. 예, 치킨 메달에서 또 신기합니다. 이제 누베를 접지 말아야 될 이유가 또 하나 생겼습니다. 예. 요 M249, 예, 또 컨커러 열심히 달아서 시즌 가서, 예, 한번 만렙 찍어봐야죠. 예. 또 시작을 또 했으면 또, 예, 끝을 한번 보고 싶기도 하고. 이거 괜찮네 이거. 와, M249 이제 먹는 입장에서 그냥 살아야겠네 한번 연습해갖고. 예, 장전이 참 이렇게 느려요. 좀 배열을 꼈을 때도 이렇게 색깔이 좀 통일되면 좋을 텐데. 예, 뭐 어차피 저는 배열을 잘 안 쓰기 때문에. 예. 또 복고포로 좋아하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아, 킬 사운드를 이제 올리긴 올려야 되구나. 그게 이제 사가 되구나. 아, 제가 그걸 몰라가지고 오늘 또 새로운 거 하나 알게 됐습니다. 자, 다시 로비로 나가보고요. 예, 치킨을 먹어서 메달 하나 받아 뽑기 한번 더 하고 싶은데, 예, 좀 졸리기도 하고 지금 시간이 벌써, 예, 밤샌 상태라서, 예, 기분 좋아서, 예, 게임 좀 하다가 보니까는, 예, 밤을 새게 됐네요. 보자. 다시 한번 볼게요. 아, 업그레이드 들어가서 봐야 되구나. 한 게임은 참 좋겠는데, 하, 여기까지만 해도, 예, 진짜 멋있습니다. 근데 저는 솔직히 전 여기까지 가고 싶네요. 이거 아닌가?
아니, 아니구나. 이거. 오, 이거. 와. 이거 찍고 다음은 이거까지, 이거 먼저 찍고 싶습니다. 근데 명중 임팩트 이런 거 별로 관심이 없고, 예. 4 찍으면은 바로 이제 이건 좀 멋있네요. 와. 예. 천둥 치는 것처럼 킬 찍었을 때 빠방. 예. 사운드까지 들렸으면 더 좋을 텐데. 아, 이렇게 들리구나. 다른 거는 예, 보자, 이거 어떤 건지 봐야겠다. 지리긴 하네. 빨리 시즌 종료 며칠 남았지? 다시 봐야겠다. 예. 일단 저런 메달 모으면은, 예, 또 뽑아봐야겠네요. 예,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. 이거 손으로 들어가냐? 39일째 지났고, 앞으로 이제 24일. 예, 오늘 또 지나면은 9시부터 또 바뀌려나 시간이? 예, 오전 9시가 또 바뀌면 23일로 되겠네요. 예. 아, 꽤 시간 많이 남았네요. 빨리 시즌 종료가 다가와서 총기 레벨, 예, 4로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창고에서 왜 총을 안 끼고 있냐? 예, 총을 또 내가 안 끼고 있네. 이거 뽑은 거를 로비 다 보이게. 또 깐지가 나야 되니까. 예. 오늘 3까지 한번 올려봤습니다. 예. 이것도 레벨업 하는지를 몰라가지고 <laughs> 2까지 올리고 말았네. 예. 아, 열심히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도 꼭 득템하세요. 안녕.